파월 이러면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 연방준비제도 의장 제롬 파월은요, 아주 핵심적인 뼈 때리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가상자산 전체를 난리나게 만들어요. 난리나게. 야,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그러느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야기 중에 이천이십사 년의 이야기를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은 금의 경쟁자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금의 경쟁자다 이 말은 인정한다는 뜻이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화폐인 달러보다는 금을 대체하는 투기적 자산에 가깝다. 투기적 자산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자산으로서의 지속적인 힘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뭔가 긍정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트코인은 금의 경쟁자다. 아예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니까 비트코인이 난리가 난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예, 이게 십만 달러가 넘어갔어요. 물론 지금은 좀 떨어졌을런지도 모릅니다. 십만 천이백육 점 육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진짜 많이 올라갔죠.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가 있나 그렇게 이야기하지만요. 야, 이거 올라가는 걸 보니까 시장에서는요, 놀랍다는 표현이 예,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예, 지금 비트코인이 폭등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야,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 느끼실 텐데 뭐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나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시장은요, 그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 예, 미국에 증권거래소가 있거든요. 증권거래소에는 항상 위원장이 있죠. 그 위원장으로 선임이 된 사람이 실질적으로 보시면 예, 폴 애킨스라고 예, 증권거래위원장 지명자인데 이분이 말입니다. 가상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 인물입니다. 가상화폐에 친화적인 인물이 예, 실제로 예, 되니까 화폐는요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많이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 비트코인만 올라갔는지 아닙니다. 이더리움도 사상 최고치는 아니지만 축축축축축 올라가고 있어요. 십이월 오일 현재 개당입니다. 삼천팔백칠십팔 점 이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사천육백사십사 점 사삼 달러까지 기록한 적도 있는데 지금 삼천팔백까지 올라갔으니까 올 초에 말입니다. 올 초 삼월 팔일에 삼천구백십삼 점 오오 달러까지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지금 그것은 조만간 예, 이게 예, 무너지지 않을까 시장에서는 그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가상자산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차에 걸쳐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가상자산에 대한 관심은 반드시 가지자고요. 정완진티비가 가상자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요, 조회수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만큼 관심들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가상자산은 이미 시장에서 인정한 거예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 제롬 파월은 미국의 중앙은행의 의장이 가상자산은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금의 경쟁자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우리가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지금 가상자산은 앞으로 뭐 십만 달러가 넘어섰지만 이게 뭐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도 넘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예, 앞으로 더 오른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냉정을 찾고 평상심을 찾아야 됩니다. 포모증후군이라고 하죠. 누구는 가상자산 투자해서 얼마 벌었대. 누구는 코인을 사서 얼마 벌었대. 여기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그냥 굳건하게 우리는 있으면서 시간을 기다리면 됩니다. 너무 과열됐을 때 시장을 보면 안 되고요. 일반적으로 반감기가 지나고 일 년 동안은 가상자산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가. 실제로 일 차 반감기 때도 그렇게 무너졌고요. 예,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일 년까지는 쭉 올라가다가 일 년 후부터는 꼬부라져서 폭락하게 됐어요. 이 차 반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똑같았고요. 삼 차 반감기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 뭐 코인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극단적인 보수적인 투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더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저는 기왕 기다리는 거 더 기다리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시장을 계속 바라봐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장을 너무 무리하게 보는 것도 안 좋지만 너무 가볍게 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무리하지도 가볍지도 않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저와 함께 계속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것도 좋겠다. 그렇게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것은 여러분 더 고민을 하고 예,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